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경북과학기술원 로봇공학 전공의 박상현입니다. 어, 저희 연구실에서는 의료 영상의 분류, 영역화, 영상 생성, 정합 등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여러 기술들 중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술은 영상 내 관심 영역 추출 기술들입니다. 다음과 같은 네 가지 특허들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 소개해드릴 기술은 영상 내에 퍼져 있는 병변 검출을 위한 기술입니다. 병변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영상에서 관심 영역을 추출하는 데에 비슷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어, 기존에는 유넷이라고 하는 영역화 기법이 어, 제안되었는데요. 영상 내 병변들과 같이 모양이 일정하지 않고 상대적으로 적은 영역들에 분포하는 작은 물체들을 기법으로 찾아주기 힘듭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인코더와 디코더 사이에 전이 레이어를 추가하여 성능을 높여주었고요. 기존의 손실함수 대신에 상대적으로 면적이 적은 병변들의 비중을 높게 어, 그 손실함수로 정의를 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제안해서 성능을 높였습니다. 네, 이 기술을 통해 기존에 제안되었던 기법에 비해 높은 영역화 성능을 얻을 수 있었고요. 어, 관련 분야 우수학회에서 열린 그 미카이 국제 챌린지 내 영역화 챌린지에서도 일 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세포를 분리하는 영역화 기법입니다. 세포뿐 아니라 겹쳐져 있는 물체들을 각각 분할해 주는 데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어, 각 세포들을 나누어줘야 하기 때문에 세포 영역만 찾는 것이 아니라 각 세포들의 중심점과 세포들의 모양을 찾아주기 위한 네트워크를 각각 설계하였고, 이들 결과를 합쳐서 watershed 알고리즘으로 최종 결과를 얻는 기법을 제안하였습니다. 또한 인접한 두 세포 혹은 물체들을 입력으로 넣었을 때 이 둘이 하나의 세포인지 나눠져야 하는 세포인지 판단해주기 위한 딥러닝 네트워크를 제안했습니다. 네, 이 기법은 관련 분야 우수학회인 미카이에 출판이 되었고, 어, 다른 기법들의 이 기법을 어, 추가적으로 적용을 하였을 때 성능이 향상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다음과 같이 다양한 타입의 세포 검출의 유용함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두, 두 기법은 영상에서 추출하고자 하는 물체들의 영역화 레이블이 갖춰져 있을 때 활용 가능한 기법입니다. 어, 다음으로 소개드릴 기법은 만들기 힘든 이런 영상 내 물체들의 레이블 대신에 영상 단위 레이블만 있더라도 영상에서 중요 부위를 자동으로 검출해 줄 수 있는 기법입니다. 어, 예를 들면 이런 어, 병리 영상의 사이즈는 매우 큰데요. 어, 그에 비해 병변은 상대적으로 작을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큰 영상을 여러 패치들로 분할해서 그들 중에서 중요한 패치들을 찾아내고 이들의 특성을 종합하여 고려해서 최종 영상 분류를 수행해주는 기법을 제안했습니다.
어, 이거를 고려할 때 center loss라는 손실함수를 활용을 해서 같은 클래스를 가지는 patch들은 비슷하게 embedding이 되도록 해주었는데요. 어, 이러한 아이디어가 성능을 높여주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네, 관련 기법은 기존에 제안되었던 기법들에 비해 이상 부위를 잘 찾아주었고 어, 이 기술도 미카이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네, 이후 비슷한 아이디어로 씨티상에서 주요 병변들을 파악해서 코로나 환자와 폐렴 환자를 구분하는 문제에 적용해 보기도 하였습니다. 네, 흥미롭게도 이상 부위에 대한 정보를 학습할 때 이용하지 않더라도 어, 주요 이상 부위들을 잘 찾아낼 수 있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적은 학습 데이터만으로 영상 내의 삼 차원 관심 영역을 효과적으로 영역화해낼 수 있는 기법을 발명하였습니다. 어, 필요한 학습 데이터 수를 줄이기 위해서 관심 장기가 아닌 어, 다른 장기들의 데이터들을 모두 활용을 할 수 있는 기법이고요. 어, 학습하는 방법을 학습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어, 이 모델은 그 소수의 어, 학습 데이터만 주어지더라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어, 특징이 있습니다. 네, 기존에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한 few-shot learning 기법, 기법들이 제안되었는데요. 대부분 이 차원 영상에 적용된 기법이어서 이를 이용하면 부드러운 삼 차원 영역화 결과를 얻기가 힘들었습니다. 어, 저희는 Recurrent Neural Network를 few-shot segmentation에 활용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제시했고 어, 인접한 슬라이드 간의 영역화 결과들이 부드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손실함수를 정의해서 어, 이를 최적화함으로써 어, 좋은 성능을 얻어냈습니다. 다음은 저희 기법으로 얻은 결과들에 대한 예시들로 다른 이 차원 영상 처리 기법들에 비해서 좋은 성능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기법은 인공지능 분야 우수 학술대회 중 하나인 어, 트리플 에이아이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 차원 혹은 삼 차원 영상 내에서 관심 영역을 추출하기 위한 네 가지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어, 영상 내에서 관심 영역을 추출하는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어, labeling 구축이 어려우신 분들이 어, 관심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